I love you, Lord, for your mercies never failed me. All my days I've been held in your hands. From the moment that I wake up until I lay my hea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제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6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14 아들과 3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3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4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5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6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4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역대상 25장은 다윗의 찬양대 조직을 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준이 군대 수준으로 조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군대의 군사력과 찬양대의 찬양의 능력을 거의 똑같이 여겼다 볼 수 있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군대 장관들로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군대 장관들과 더불어 대등하게 성가대, 찬양대를 조직했다는 것입니다. 모세 시대에는 찬양대가 없었습니다. 모세 시대의 조직은 레위인 조직이 있었고 제사장 조직이 있었습니다. 다윗 때에 와서 최초로 찬양대의 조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막과 성전을 섬길 때에는 제사장 조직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 때에 와가지고 성전을 만들고 찬양대 조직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찬양대를 제사장 밑에 둔 것이 아닙니다. 왕 직할로 왕 밑에 성가대 찬양대를 두고 섬겼다는 겁니다. 6절을 보십시오. 이들이 다 그 아비의 수하에 속하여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서 노래하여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수하에 속하였으니, 그 왕의 수하에 속하였으니 그 왕직할 성가대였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순발력이죠. 왕이 아무 때나 부르면 찬양할 수 있고 왕이 모이라고 하면 모여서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찬양의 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직접 동원할 수 있도록 항상 옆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군사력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찬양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측근, 그러면 누가 측근이겠습니까? 바로 찬양대가 측근입니다. 옆에서 항상 찬양하고 그랬다는 것이죠. 찬양 하나만 제대로 하면 국론을 하나로 모을 수 있고, 찬양 하나만 제대로 하면 사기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찬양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지 않습니까? 매 순간 예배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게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다윗의 통치에 있어서 이 찬양이 차지하는 역할이 엄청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세밀합니다. 디테일합니다. 1절을 보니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선별해서 수금과 비파와 제금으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직무를 맡기고, 2절에도 보니까 아삽의 아들들에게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고, 3절에도 보니까 여두둔의 아들 중에서 수금을 잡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고, 4절 이하에 보니까 헤만의 아들 중에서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찬양하기 위해서 훈련받은 자들과 저들의 형제의 수가 288명인데, 그러니까 24, 24반열을 구성하여 12명의 솔로를 세워서 최고의 찬양을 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조직한 이 찬양대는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대충대충 하면 안 되고요. 정확해야 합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조직을 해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부분에 있어서도 잘 계획하고 일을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디테일이 왜 중요한지 알려주는 사건이 몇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웃사 사건입니다. 웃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연구를 하고 말씀 그대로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어깨에 메어야 되는데 수레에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손대면 안 되는데 손을 댑니다. 그래서 죽었지 않습니까? 디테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죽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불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결국 다른 불을 사용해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디테일의 중요성입니다. 아주 자세하고 소소한 부분에 대해서 그냥 넘기지 않고 마음에 잘 새겨서 그대로 시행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모든 것을 얼렁뚱땅한 사람이 아니었죠. 그래서 찬양대를 만들 때에도 제사장 조직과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24반차, 그러니까 로테이션을 해서 제비를 뽑아서 찬양을 하도록 했습니다. 24팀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이 7절에서 9절이 나오는데 그 중에 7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배워서 익숙한 자를 뽑아서 찬양을 하도록 했습니다. 절대로 대충 하는 자 세우지 않았다는 것이죠. 철저하게 배워서 익숙한 자를 세운 것입니다. 왜 288명입니까? 24 곱하기 12 하니까 24개의 반을 만들어 놓고 12명씩 솔로이스트를 세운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대충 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철저하게 익숙한 자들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연습해서 만전을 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연습을 하고 또 제비를 뽑으니까 누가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 찬양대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계속 긴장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사역이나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이와 같은 자세가 필요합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며 그리고 배워야 하고 익숙해야 합니다. 얼렁뚱땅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주 사소한 곳에 열심을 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항상 준비하고 배워서 익숙해야 하며 작은 일에도 열심을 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아주 작은 일에도 사소한 열정을 가지고 주님이 맡기신 일에 우리의 시간과 은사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